안녕하세요. 사역의 풍성을 온 땅으로 전파하는 생명의 흐름티비의 흐름 뉴스입니다. 국내외 교회들의 새로운 소식을 통해서 현재 주님의 움직이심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온 성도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을 실행하고 있는 안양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중부에 위치한 안양시는 이천십팔 년 삼월 기준 오십팔 점 사십칠 제곱킬로미터의 면적에 오십팔만 오천여 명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서울특별시 금천구와 관악구, 북동쪽으로 과천시, 동쪽과 남쪽으로 의왕시, 남서쪽으로 군포시와 안산시, 북서쪽으로 광명시, 시흥시와 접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시 승격 이후 근대화와 수도권 팽창에 따라 자생적으로 형성된 위성도시로서 이천 년대에 들어 수도권의 대표적인 공업도시로 성장해 왔습니다. 특히 평촌 신도시 개발 이후 안양시는 경기도 최대 규모의 평촌 학원가를 중심으로 수많은 학생들이 모이고 있으며 교육의 도시로서 제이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젊은 도시입니다. 이러한 성장과 발전을 통해 현재 안양교회는 주님의 금 등잔대로서 빛을 비추며 주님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각지에 있는 여러 형제 자매님들께 문안 인사 올립니다. 저희 안양교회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문병윤 형제님 지금 그 주님 품에 가셨습니다만, 문형제님 외에 몇 분의 형제 자매님들이 모여서 안양에서 교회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들이 이렇게 여러 집회소를 이렇게 전전하면서 생활을 해오다가 이천칠 년도에 현재 집회소를 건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집회소를 건립하게 된 이유는 여기 가까운 도보로 약 한 십 분 거리에 이 경인교대가 있는데 경인교대 옆으로 이렇게 집회소가 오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들이 이곳에 이제 건축을 하게 되었고, 주님의 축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대지 칠백삼 평에 연건평 약 육백십 평, 그리고 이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이렇게 건축이 되었습니다.
현재 안양교회의 재적 인수는 삼백여 명으로 어린이를 포함한 주일 집회 참석 인수는 이백여 명이며 주중 집회 참석 인수는 이백오십여 명입니다. 특별히 안양교회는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교회의 대부분의 역량을 다음 세대의 일에 쏟고 있습니다. 세상의 풍조와는 달리 최근 몇 년 내에 교회 안의 젊은 지체들의 출산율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청년 대학생들과 학부모들이 교사로서 헌신적으로 어린이들을 섬김으로써 새로운 믿는 이들이 더해지며 교회에 활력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주일마다 유초등부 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의 역할은 주로 율동 봉사를 맡고 있습니다. 율동을 하면서 아이들과 눈을 맞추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송을 부르고 율동을 하는 것에 큰 누림이 있습니다. 아멘.
저는 이 년 전에 이잔디 자매님을 만났습니다. 어, 어느 날 자매님이 혼자 놀이터에 나온 기회를 붙잡아서 이 자매님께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린이 소그룹을 처음 초대를 받았고 아무래도 아이들과 함께 있다 보니까 더 쉽게 마음을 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그 이상으로 너무 많은 자매님들, 형제님들이 직접 자비로 엄청 풍성하게 음식을 차려주셨고 또한 여기 계신 소영 자매님도 그 본인의 재능으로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기 연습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린이들이 있는 가정이라고 한다면 정말 무익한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어린이 소그룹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처음 복음을 듣게 되었고 어, 집에 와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저와 한 명 그리고 저희 아이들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저희를 위해서 그렇게 많은 헌신과 봉사를 해주셨는지 너무나 큰 감동이었습니다. 제가 그 전에 어렸을 때도 잠깐 부모님을 따라서 아니면 친구들을 따라서 교회를 갔지만 한 달을 다녀도 일 년을 다녀도 저를 모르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정말 그 어떤 교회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한 주 한 주 다녀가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교회 생활을 적응을 하게 됐고 많은 형제 자매님들이 목양을 해주셔서 벌써 이 년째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안양교회의 학부모들의 이러한 헌신적인 사랑과 관심으로 한 가정을 하나님께 기쁨의 제물로 드림을 감사드립니다. 안양교회는 두 번째 파이프라인인 중고등부 봉사에도 혼신을 다하여 섬기고 있습니다. 현재 안양교회 중고등부의 인수는 열두 명에 불과하지만 이들이 교회 안에 보존되고 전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여섯 명의 청년 차상위 봉사자들이 매주 수요일에 함께 모여 학생들의 상황을 위해 기도하고 교통하며 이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가장 큰 관심 중에 하나는 이 아이들에게 합당한 동반자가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다니엘이 그래왔던 것처럼 그에게 새 친구가 있었던 것처럼 이들이 동반자가 없다면은, 어, 결코 혼자서 이 교회 생활 안에서 이 악한 조류에 있어서 견고하게 서 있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룹핑을 통하여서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결코 혼자가 아니라 합당한 동반자가 형성될 수 있도록 그룹 짓는 것에 힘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 그룹핑을 통하여서 학교의 친구들을 혹은 학원의 친구들을, 어, 접촉하고 그 그룹핑에 포함시킴으로써 우리 아이들의 친구들을 얻음으로써 이 중고등부의 숫자가 증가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회복의 이세로서 음, 부모님을 따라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그리고 중간에 많이 주님을 놓쳤었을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주님을 많이 의지하고 있는 안양교회 성도입니다. 중고등부에 많은 사람이, 어, 사람이 좀 적기 때문에 외로운 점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 힘써서 주님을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어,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알게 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들이 다 우리 집회소에 오고 주님을 믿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주님이 그들에게 환경을 주어지게 하여서 주님 안으로 이끌어 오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안양교회는 지난해 사월부터 수도권 삼 대 학원가 중 하나인 평촌 학원가에 복음 카페를 열었습니다. 이것은 안양교회 중고등부 자녀들이 다니는 학원에서 그들의 친구들을 얻어 그들과 그룹핑을 형성하여 동반자로서 함께 교회 생활 할 수 있도록 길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매주 이삼십 명의 아이들이 고정적으로 꾸준히 복음 카페를 방문합니다. 이들을 위해 자매님들은 음식을 제공하고 전시간 봉사자들은 함께 음식을 먹으며 복음을 전하고 학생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학생들은 신약 회복력 성경을 함께 읽으며 관계 맺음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어, 설령 중고등학생 시절에 얻어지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경의 입맛을 들이고 또한 교회 지체들에게 이렇게 익숙하게 함으로써 이들이 나중에 인근에 있는 대학, 또 다른 캠퍼스가 잘 활성화된, 캠퍼스 봉사가 잘 활성화된 지역으로 가게 됐을 때 그곳에 연계시켜서 이들이 몸의 열매가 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을 위해 성도들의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안양교회의 삼십여 명의 대학생 청년 형제 자매들 대부분이 차상위 봉사자로서 기능을 발휘하며 유초등부와 중고등부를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봉사를 위해 이들은 각자가 속한 그룹에서 매주 한 시간씩 말씀을 추구하며 주일 집회 이후에는 함께 모여 추구하고 찬송하며 교통하는 시간을 가질 뿐 아니라 매달 한 번씩 연합으로 집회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전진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는 것이 함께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부담을 나눠서 짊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자매의 형제, 동생이 물러나 있는 상태인 것을 보고 거기에 대해서 부담을 가진 청년들이 그 집을 함께 방문하고 그 형제가 없더라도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형제를 만나고 함께 교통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점차적으로 복가소지의 구조를 다음 세대들이 세워가는 것을 볼 때 주님께 감사함이 있습니다. 또한 복음 카페 같은 경우도 사실 일반 성도들이, 학생들이 복음 카페를 간, 어, 방문하는 시간에 그들을 찾아가서 목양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다 직장을 다니고 있고 학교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부담을 가지고 청년들이 자신이 번 물질을 가지고 어, 복음 카페에 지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을 볼 때 주님께 감사함이 있습니다.
온 성도가 깨어서 주님의 회복의 장래를 위해 다음 세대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수고와 헌신으로 인해 그리스도의 풍성을 더욱 누릴 수 있는 분깃을 허락하시길 기도합니다. 현재 안양교회가 주님 안에서 지향하는 목표는 복음 전파와 목양의 구조를 견고히 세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안양교회가 인수 구조를 그려보면 어, 역삼각형 형태의 어, 구조를 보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주된 목표는 첫째, 다음 세대를 어, 양성하는 것에 교회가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다음 세대가 없을 때 교회에 장래가 없고, 정말 이것이 지금 현재 안양교회가 안고 있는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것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교회 전체적으로 우리가 복과 소지의 구조 아래 생량 교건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어, 온 성도가 함께 깨어서 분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교건의 구조는 비교적 명확하게 세워져 있지만 생양의 구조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구조가 세워졌다는 뜻은 마치 우리가 소그룹, 매주 소그룹 시간과 장소가 정해져 있고 주일 집회 시간과 장소가 정해져 있는 것처럼 어, 생, 복음을 전하는 시간과 장소, 또 양, 각자 주중에 개인적으로 심방하는 가정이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어야지만 어, 구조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양교회는 교회가 함께 주일 오후에는 복음을 전하는 시간으로 정해서 함께 지역별로 복음을 전하러 나가고 있고요. 일단 주중에 개인 최소한 일 회 어, 가정들, 물러난 지체들과 새로운 복음 친구들 심방하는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히 생양의 구조를 세우는 데 집중할 때에 우리에게 열매의 어떤 증가는 자연스러운 결과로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 안에서 진리를 추구하고 생활 가운데 살아낸 그리스도를 복음 전파와 목양을 통해 생양교건의 구조를 이루어가고 있는 안양교회를 주님께서 넘치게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안양교회의 이러한 움직임이 우주적인 몸의 유익을 가져오길 기도합니다.
각지 교회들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칠일과 팔일 이틀간 성경진리사역원에서 이천십팔 년 춘계 경기 충청권 청년 직장인 섞임 집회가 있었습니다. 경기도와 충청권역의 열여덟 교회에서 백구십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번 집회는 교회 안에 있는 청년 직장인에게 이 시대의 필요를 제시해주고 공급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안산교회는 성경진리사역원에서 지난 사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이틀간 전 성도가 함께 모여 복음 수확 집회의 풍성을 누렸습니다. 믿음으로 선포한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며 개인과 가정, 소그룹과 지역, 그리고 세대별로 나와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축복을 간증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한 해를 주님께 새롭게 헌신하는 믿음의 선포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복음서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 훈련 집회에서 주신 말씀의 추구를 위해 아침 부흥을 위한 거룩한 말씀이 출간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교회 생활 안에서 교회 생활을 위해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하고 그리스도를 삶에 대한 말씀을 보다 풍성하고 깊이 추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세 권의 도서, 교회를 돌보는 길, 교회 생활을 위해 그리스도를 인격으로 취함, 영을 따라 행함으로 그리스도를 사는 것의 중요성을 추천해 드립니다.
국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미국 캘리포니아주 애너하임에서 이천십팔 년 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집회의 주제는 교회 생활 안에서 교회 생활을 위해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취하고 그리스도를 삶이었으며 이 집회를 위해 세계 각지에서 천칠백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캄보디아 중부에 위치한 도시 타쿠마우에서 지난 사월 칠일 복음전파 실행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그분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더욱 온전히 얻으시길 원합니다. 지난 사월 팔일과 구일 필리핀 메트로 마닐라에 위치한 칼로오칸, 말라본, 나보타스 그리고 발렌수엘라 교회들의 특별 집회가 있었습니다.
오는 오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성경진리사역원에서 미국에 계신 제임스 리 형제님의 전국 특별 집회가 있습니다. 참석을 원하시는 성도들께서는 사월 이십삼일 월요일까지 각지 교회 사무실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님들, 여러분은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흐름티비는 언제 어디서나 올레티비 채널 팔팔일과 인터넷을 통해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촬영에 협조해 주시고 소중한 자료를 제공해 주신 각지 교회의 성도 여러분과 생명의 흐름티비를 시청하시는 국내외 모든 성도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